주세요. 띵, 띵, 하나, 둘, 시작. 그죠? 자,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이럴 때 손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제가 손목에 힘을 많이 주고 있으면 소리 나지 않아요. 그죠? 손목을 만약에 이렇게 해버리면 손목이 이렇게 돼버려요. 그죠? 이렇게 돼버려요. 근데 손목을 이렇게 하면 보세요. 이런데 손목에 힘을 풀면 얘가 마치 이거 보이세요? 예. 얘가 도리깨라고 하나요? 예, 알죠? 얘가 도리깨. 도리깨 이렇게 돼요. 하나, 둘, 시작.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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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파! 할 때 눈은 절대 손 보지 마세요. 눈은 절대 허공을 보지 마세요. 눈은 저를 보세요. 저 보기가 좀 그러시면 활짝 웃으면서 앞에 있는 분, 옆에 있는 분 보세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그려보세요. 내 오른손이 어디에 있는지, 왼손이 어디 있는지. 처음에 힘들어도 이게 훈련되면 생각나는 모든 것이 구겨서 가능해져요.